근데 딱 얘 입었는데 그냥 뭔가 딱 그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뭐 착 붙이면은 이렇게 착 하고 붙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래서 헉!
신축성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좋기 때문에 사이즈가 호환이 가능하고. 안녕하세요, 러브미모스트 엠디 김지윤.
이하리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십일만 장 판매 기록을 갱신한 가슴휴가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요! 가슴휴가 딥라인 노와이어 일 탄 세트와 이 탄 세트 베이지톤 컬러와 블랙 컬러 이렇게 해서 총 네 세트를 구성을 했는데, 이 구성 세트가 원래는 그냥 이제 구매를 하면 세트 하나당 이만 칠천팔백 원이에요.
오, 네. 음, 네.
곱하기 사를 하면은 십일만 천이백 원.
네.
이 가격에서 약간 십만 원?
네, 솔직히 좀 조금 부담되죠.
좀 부담돼요. 네, 왜냐면, 어, 브라도 매일매일 입어줘야 되고 팬티도 매일매일 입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어, 십일만 원이면 맞아요.
음. 음. 십일만 원이면은 조금 큰 돈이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이 십일만 원에서 얼마를 과연 내렸을까요? 얼마 내렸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팔만 구천구백 원! 약 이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세트고, 원래 세트가 사실 단품 브라와 단품 팬티 구매했을 때 가격보다 사실상 더 가격이 저렴해요.
네.
네, 근데 그 세트가 기준으로, 저렴해진 세트가 기준으로 저희가 또 거기에서 할인을 이십 퍼센트 한 거기 때문에 이 네 세트를 팔만 구천구백 원.
음.
너무나도 저렴하지 않나요, 여러분?
네.
네, 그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단 일 탄, 네,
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 일 탄 제품 바로 스킨 색상이랑 블랙 색상.
이렇게 블랙 색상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 탄 블랙.
그다음 브론즈 이렇게 해서 약간 일 탄보다는 색상이 살짝 더 어두운 진한 베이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요 브론즈 컬러와 같이 들어가고요.
네.
블랙하고 베이지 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브라 사이즈와 일 탄은 팬티 사이즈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 이 탄 같은 경우에 팬티는 프리 사이즈로 엉덩이 둘레 팔십오부터 백까지 무리 없게 착용을 하실 수 있어요. 어, 브라 사이즈만 선택해 주시면 되고, 브라 사이즈는 동일하게 일 탄과 이 탄 모두 다 스몰부터 medium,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까지 네, 할 수 있습니다.
투 엑스 라지까지.
일 탄 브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어깨끈 조절 가능하고, 어깨끈이 얇지만 신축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깨에 무리도 덜 가고, 일단 신축성이 좋지 않으면 어깨를 그대로 누르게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되게 고탄력 밴드로 되어 있고 어깨끈까지 줄일 수 있어서 짝가슴이시거나 아니면 가슴이 조금 처지신 분들은 푸시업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양쪽 분리형으로 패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패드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패드가 있기 때문에 세탁하실 때는 꼭 패드를 분리하고 세탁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패드가 세탁 시에 엄청 찌그러져서 이렇게 구겨지거나 변형이 가거나 또는 이탈돼서 어딘가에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패드는 꼭 빼주시고 나머지 이 제품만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 탄 같은 경우에는 패드가 밑쪽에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가슴이 좀 처져 보이시는 분들도 이 물방울 패드를 착용하시면 어느 정도 보완이 되거든요. 패드가 너무 얇게 되면 고정 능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라인에 패드가 들어있고, 마찬가지로 작은 가슴이거나 짝가슴인 분들을 위해서도 어, 패드가 볼륨이 있는, 적당히 있는 이런 물방울 패드입니다.
네. 이 물방울 패드가 좋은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윗가슴을 딱 이렇게 싹 라인을 감싸줘요. 그래서 윗가슴이 없는 분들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물방울 모양의 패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 탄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면 후크가 없어요. 후크가 없고 넓은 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매끄러우면서 뭔가 결리는 것도 없이 이렇게 착용을 하실 수 있고요.
네. 네.
팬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네.
일 탄 팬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미디움 사이즈, 그리고 네, 이 미디움 사이즈는 권장 사이즈가 팔십오에서 저희 구십오까지 착용하실 수 있어요.
이게 라지 사이즈.
그래서 팔십오인 고객님들은 약간 엉덩이가 작으신 경우에는 살짝 여유롭게 맞으시고, 구십오이신 고객님들은 약간 처음에 살짝 타이트하게 맞을 수 있는데 이렇게 좋기 때문에 사이즈가 호환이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이 큰 사이즈는 백부터 백십까지 무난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음. 신축성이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보시면 안에도 다 면으로, 중요 부위는 다 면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분비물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으시고요. 보시면 여기 또 햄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속옷 자국도 전혀 남지 않아서 그냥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라인 노와이어 브라 이 탄 제품입니다.
이 탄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이 탄 소재는 일 탄보다 약간 더 탄탄하고 되게 이렇게 착 감기는 쫀쫀한 소재예요.
네, 쫀쫀한 느낌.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이 탄에는 이렇게 후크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조절이 가능하고, 신축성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좋은 편입니다.
음. 오.
어깨끈 조절 가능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일 탄이랑 동일하게 이것도 다 물방울 모양 패드로 다 되어 있고 라텍스로 되어 있어서 아주 말랑하고 부드러운 패드입니다.
네. 그리고 패드가, 어, 일 탄보다 조금 더 얇아요. 그래서 밑에, 밑에만 요렇게 보시면 물방울처럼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요 밑에서 가슴을 받쳐줘서 처짐을 방지하고요.
음.
그리고 패드가 좀 두꺼운 게 싫으신 분들은 요 이 탄 브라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팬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면
일 탄보다는 약간 조금 더 이제 미디 길이가 조금 낮은 약간 미드 웨이스트 느낌이에요.
음.
배꼽 바로 밑에 정도 오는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프리커팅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seamless 라인이고요.
네. 쫙, 쫙.
굉장히 좋아요. 신축성이 정말 좋아서 이거 요렇게, 요렇게는 팔십오인 분들 입으시면 딱 좋고, 요렇게는 이제 백까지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저는, 어, 이 seamless 브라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seamless 브라 과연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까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사실, 어, 볼륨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가슴이 좀 처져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한테 모두 추천을 드렸는데, seamless 브라가 어?
네. 음.
무슨 볼륨이 있고 어떻게 가슴을 방지해줄 수 있지?
맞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아까 말씀드린 이 물방울 패드가 아예 그냥 얇은 패드가 아니라 어느 정도 패드가 두께감이 있어서 가슴을 이렇게 받쳐주기 때문에, 어, 가슴이 작으신 분들은 이 볼륨 패드로 볼륨을 더해지고, 또 그리고 가슴이 약간 처지신 분들은 이 볼륨 패드로 인해서 가슴을 밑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또 어떤 분들을 추천을 드릴 수 있을까요?
브라를 입었을 때 소화가 안 되거나 가슴이 답답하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을 위해 심리스브라를 너무 추천해 드릴게요.
음, 맞아요.
저희 여자들 같은 경우에 그날에 가슴이 유독 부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후크를 있는 거를 아무리 넓게 해도 답답해요.
어, 맞아요.
그럴 때 저는 그래서 일 탄 이 후크 없는 이 런닝으로 된 제품을 입거든요.
진짜로, 네.
그러면은 가슴도 편안하고 소화도 잘 되고. 그래서 저희 후기, 저희 십일만 장 판매하면서 그동안 후기가 쌓였는데 그 후기들을 보면은 진짜 이제야 살 것 같다. 왜 가슴에 휴식을 준다는 말이 뭔지 알겠다.
맞아요, 맞아요.
소화를, 소화불량을 달고 살았는데 이제 그런 게 없다. 이러는 후기가 정말 많았어요. 이게 다 고객님들이 입어보시고 직접 느끼시고, 네.
네, 직접 후기를 남겨주신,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저는, 어, 마찬가지로 이제 가슴이 작은 것과 이제 처진 거와 별개로 윗가슴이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네.
가슴이 작은 분들도 포함되고요.
음.
아니면 가슴이 어느 정도 있지만 윗가슴이 없어서 내 사이즈를 맞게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브라가 비어서 되게 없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음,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저도 약간 짝가슴이어가지고 한쪽이 항상 비고 이렇게 되게 뜨고 그랬어서 저는 오히려 반컵을 엄청 입고 다녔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아무래도 와이어가 있다 보니까 좀 불편해서 어, 다른 게 브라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요 브라가 다 이제 이렇게 물방울 모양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윗가슴이 없는 부분 이렇게 해서 덮어주기 때문에 들뜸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붙는 옷도 입으실 수 있고 파인 옷도 입을 수 있답니다. 왜냐면 막 파인 옷 입으면 이렇게 막 숙이면은 막 이렇게 막 안에 비어가지고 왜 그, 내, 내 스스로가 막 어, 어, 막 이러잖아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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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그 들뜨는 거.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아니면 막 티셔츠 붙는 거 입었는데 여기 막 살짝 막 살짝 <laughs> 낑겨가지고, 네.
부끄러워. 네. 아, 맞아, 옆에서 보면은 맞아요. <laughs> 어느 순간 보면 여기 옷에 들어가 있고 말려 들어가 있고.
그, 네. 근데 그걸, 그런 걱정을 딱 이 딥라인 노와이어 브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건 저희가 직접 다 입어보고 설명해드리는 거고, 저희가 지금 심지어 저희가 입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입어, 입었을 때 느낌 같은 걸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지금 입고 있는데, 지윤 앤디님이 입고 계신 게 어떤 일 탄 제품이고 제가 이 탄 제품인데, 제가 윗가슴이 굉장히 없는 편인데 이거 보이시나요?
네, 맞아요. 네. 딥라인 일 탄. 일 탄 제품 이렇게
제가 엄청 얇은 블라우스를 입었는데도 라인 하나도 들뜸 없는 거 보이시죠? 자,
취향에 맞춰서 사실 골라서 뭐 구매를 저희 추천드릴게요 항상 했는데 이제는 고민할 필요 없이 네 세트를 전부 다 주는 네, 구성으로 되었습니다.
네, 준비했습니다.
할인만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준비한 게 있죠.
네, 뭐가 더 있나요?
네, 뭐가 더 있, 뭐가 더 있을까요?
음, 바로 저희 묶음기획 구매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한정판으로 저희가 굿즈를 따로 준비를 제작을 해서 선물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두구두구두구. 네.
굿즈는 어떤 게 있죠, 저희가?
굿즈는 저희가 이제 환경을 생각하는, 어, 우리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사실 저희가 요즘 일회용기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회용품을 줄일 수가 없더라고요. 줄이고 싶은데 작은 것부터 하나라도 이제 좀 실천을 하자 해서 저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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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찍하고 발랄한 저희 러브미모스트 장바구니를 함께 드립니다. 오!
저희 그리고 컬러인 오렌지색 컬러에 맞춰서 저희가 아주 예쁘게 제작을 했거든요.
네.
밖에 들고 다니셔도 아이템이 될 수 있는, 그리고 다 접어서 보고 쉽게 보관하실 수 있고 휴대용도 간편하게 저희가 특별히 제작한 제품이어서요.
네. 음. 네.
이번에 저희 묶음기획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같이 증정해드립니다. 저희가 하나 더 이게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저희가 선물 상자 패키지가 또 따로 있어요.
음.
그래서 나를, 나를 위해 선물하거나 다른 지인에게 선물하고 싶으실 때는 선물 상자를 체크해 주시면은 저희가 이 묶음 기획을 선물 상자의 패키지로 해서 저희가 따로 발송을 해드려요.
네.
그래서 뭐 선물 상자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선물 상자까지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이거 딱 받았을 때 선물상, 저희 선물 상자 검색해 보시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어, 이제 종이로 만들어져 있고 또 그리고 그 위에를 잘라서 보관함이나 이렇게 또, 또 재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탄탄하고 좋게 만들었거든요.
네, 진짜 예뻐요. 네, 네.
그래서 요걸 구매를 하실 때 이제 주문서 밑에 이렇게 조금 내려보시면 선택하실 수 있게 사은품이 떠요. 그래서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꼭 선택을 해주시면 발송이 함께 됩니다.